하늘의 이야기.
<laughs> 오늘 맛있게 만들어? 만들어서 바로 먹을까?
응.
간식으로.
응.
배고프겠다.
좀밖에 없네.
어, 딱 삼 층이네.
음,
들어가자. 어디야? 끝이네. 화장실 갈래?
아니, 여기다.
여기다. 책 볼까?
엄마, 여기 오싹오싹, 어, 편, 그 팬티랑 오싹오싹 당근도 있어.
당근. 그러네.
팬티도 있어, 오싹오싹 팬티도.
우리 집에 있는 거네.
어, 여기에도 있어.
그래.
이거 알아?
다 봤어. 응, 어떤 거?
오싹오싹 문어도 있어?
그래? 엄마 몰라.
이게 뭐지?
이제 오 분 뒤에 시작한대. 이건 스테고사우루스. 근데 조각들이 좀 섞여가지고 찾아야겠다, 이거. 오, 엄청 잘해. 그림도 잘 모르는데 끝에 보고 잘 맞추네. 와, 완성! 엄마 봐봐. 완성! <laughs>
언제였더라? 이십사 일, 일 일, 뭐 칠 이렇게 세, 삼 주 하는 데도 있고.
하늘아, 잘 만들었어? 이야, 하늘. 열어보세요. 애플피자. 와, 애플피자. 하늘이가 반죽한 거네, 진짜. 치즈랑 꿀이랑 듬뿍이네, 사과랑. 여기 안에 꿀 들어갔구나. 그래서 꿀맛이구나. <laughs> 냠냠냠.
<laughs> 아이고, 잘 마시네. 어, 여기다 끼우는 거구나. 잘해봤다, 자석. 잘했어. 놓고 가자, 이제.